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비서와 함께하는 제3회 문상 이벤트 추첨 결과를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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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개합니다, 여러분. 예, 추첨을 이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아까 세어봤는데 총 73명이 지원해 주셨고요. 여기서 1등은 얼마? 1등은 10,000원, 2등은 5,000원, 3등은 3,000원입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아, 제가 요즘에 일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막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요즘에 동영상을 많이 못 찍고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또 이것저것 돌아다니면서 저 문상 이벤트 한다고 좀 말도 좀 하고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그런지 그래도 구독자는 100명 찍었습니다. 야호! 야호 야호 야호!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랜덤 추첨 한번 또 돌려볼게요. 지금 73명이 지원해가지고, 자, 먼저 대망의 3등. 여러분 3등 뚜뚜뚜 뚜뚜뚜뚜. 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대망의 3등은 누구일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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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첨! 네! 행운의 7번 손님 3등 당첨되셨습니다. 자, 볼게요. 3등 1, 2, 3. 네! 3등 얼마죠? 3등 3,000원. 네, 이강토님 축하드립니다. 이강토님 적어놓을게요. 이강토님 메일 주소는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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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ver.com 되시고요. 자, 이제 대망의 2등을 뽑아야 되는데요. 2등은 당첨 금액이 얼마죠? 5,000원이죠, 여러분. 5,000원. 5,000원 되겠습니다. 아, 근데 먼저 한번 봅시다. 이강토님이, 구독 정보 바로 나오네요. 이강토님 구독 정보 확인했고요. 자, 그 다음 2등, 대망의 2등. 2등 5,000원. 과연 어느 분이 당첨되실지, 자, 한번 지켜볼까요? 여러분, 긴장되시죠? 과연 누가 뽑힐지 저도 참 궁금하네요. 자, 5,000원 상품권을 받을 사람은 누구? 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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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2등 누구? 네, 2등 11번, 11번 되겠습니다. 11번. 자, 처음부터 또 한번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네, 물음표, 물음표. 강아지 그림이 있는 물음표, 물음표. 성민구 님. 네. 자, 한번 이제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독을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어? 잠깐만, 이거 구독 정보를 알 수가 없네요, 이게. 구독 정보가 안 나와요. 이거 제가 구독 정보를 확인할 수가 없네요. 이분 구독했었던 것 같긴 한데, 풀었나? 알 수가 없네요, 이거. 네. 안타깝지만 2등은 다시 뽑겠습니다. 잠깐만, 채널? 아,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오, 여기 있네요. 구독하고 계셨네요. 제가 잘 몰라가지고 그랬는데 구독하고 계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물음표님. 자, <clears throat> 자, 당첨 축하드리고요. 5,000원짜리 문화상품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대망의 1등을 이제 찾으러 한번 출발해볼까요? 대망의 1등. 자, 대망의 1등. 아, 대망의 1등 누구냐? 대망의 1등 누구야? 아, 과연 누가 될 것인가? 여러분, 긴장되십니까?
아, 너무 힘들어.
대망의 1등 10,000원. 이 10,000원이면 영화 한 편 볼 수 있는 그 10,000원. 책도 한 권 살 수 있는 10,000원. 현실에서 게임에서 좋은 아이템 살 수 있는 10,000원. 행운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지. 자, 긴장되는 순간. 과연 1등은 누가 될 것인가?
아니, 시간에 싶어, 미친.
과연, 과연,
그런데 좋긴데.
과연, 두구두구두구. 추첨 갑니다! 네, 31번, 31번째 손님 당첨되셨고요. 아, 한번 더 찾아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1 맞죠?
나는 어디야?
여기 그래서님, 31. 네, 그래서님 축하드립니다. 그래서님.
오, 축하드려요. 그래서님 1등 당첨되셨네요. 메일 주소랑 이름은 제가 여기 기록해 놓을게요. 그래서님 1등 축하드리고요. 10,000원. 2등 물음표님 5,000원. 3등 이강토님 3,000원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일단 이 메일로, 지금 여기 남겨주신 메일로 본인이 맞는지 확인한 다음에, 제가 확인한 후에, 제가 확인이 되는 후에, 제가 시간이 될 때 바로 제가 결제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답장을 빨리 저한테 보내주실수록 더 빨리 문화상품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 이 문화상품권 정기 문화상품 이벤트는 제가 또 가서 내일이나 내일 모레 바로 또 올려가지고 여러분들 참여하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준비해 놓겠습니다. 제가 지금 또 계속해서 방송을 하고 싶은데 저희 와이프가 지금 애기 젖주느라고 너무 고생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좀 이해해 주시고요. 제가 또 시간 되는 대로 또 재밌고 유익한 투자 관련된 영상들 많이 올리도록 할게요. 게릴라 이벤트 또 제가 잘 숨겨놓을 테니까 잘 찾으시고요, 여러분. 그럼 여러분 이따 봐요. 안녕.
네, 고맙습니다.
See you again.